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부등식의 성질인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잘 집중해서 보세요. 어렵진 않아. <laughs> 겁은 먹지 마. 어렵진 않아. 자, 부등식의 양변에 어떤 수를 더했어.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변하지 않는다. 아니, 당연한 거야. 자, 봐봐. A가 B보다 더 커. 이때 어떤 수를 양쪽에 더했어. 그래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고. 자, 다시 한번. 어떤 수를 양쪽에서 똑같이 뺐어. 그래도 바뀌지 않는다고. 이해되겠죠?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어떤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는 거야. 양수야. 여기서 꼭 중요한 게 양수야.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역시 바뀌지 않습니다. 자, 여기 봐봐. A가 B보다 크고 C가 0보다 커. 양수란 뜻이지. 그지? 자, 이랬을 때 A 곱하기 C랑 B 곱하기 C를 해도 역시 왼쪽이 더 크고 C로 나누어도 각각 C로 나누어도 여전히 왼쪽이 더 큽니다야. 자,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여러분들 얘가 중요하다. 이번에는 같은 무엇으로? 음수야, 음수. 음수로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은 여러분들 바뀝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마이너스 3이 크니 마이너스 1이 크니? 아이, 마이너스 1이 더 크지 지금. 그치? 자, 이 상태에서 양변에 얼마랄까? 마이너스 2를 곱해보자. 마이너스 2를 곱해보면, 마이너스 2를 곱해보면 얘는 얼마가 되고? 6이 되고 얘는 얼마가 돼? 2가 돼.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뀐다고. 이 얘기야, 이 얘기. 어렵진 않아요. 꼭 기억은 해야 되는데 어렵진 않아. 자, 다시 말해서 C가 음수일 때 AC, BC 원래는 왼쪽이 컸는데 이번에는 오른쪽이 커집니다. 자, 이번에는 음수로 양쪽을 나누었어. 오른쪽이 더 커집니다. 이러한 얘기야. 이해됐지? 자, 그러면 A보다 B가 더 클 때 이것들의 부등호를 써 넣으시오 라고 지금 되어 있죠. 그죠? 자, 첫 번째 거부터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식을 칸이 조금 모자라. 얘가 1번이야. 자, 일단 A보다는 B가 더 커. 그죠? 그러면 양변에 2를 먼저 곱해줄게. 2A, 2B. 상관없죠? 부등호 방향 상관없지. 그 다음 양변에 같은 수 5를 더했어. 그러면 2A 더하기 5, 2B 더하기 5. 상관없죠? 여전히 오른쪽이 더 큽니다.
이해하겠어요? 자, 이걸 2번이라고 할게. 이거 1번, 이거 2번, 얘를 3번이라고 하자. 그리고 얘를 4번이라고 해서 얘기를 해줄게. 자, 2번 가자. 2번. 2번은 어떠니? 일단 A보다는 B가 큰데 양변에 같은 수 3분의 2를 곱했죠? 그지? 3분의 2를 곱하면 3분의 2A보다 3분의 2B가 더 큽니다. 됐지? 이번에는 1을 뺐어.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방향은 바뀌지 않아. 자, 그러면 3분의 2A-1보다 3분의 2B-1이 더 큽니다. 이 얘기라고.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됐죠? 이번에는 3번 갑시다. 3번. 3번. 일단 A보다는 B가 더 커. 그지? A보다는 B가 원래는 더 커야 돼. 자, 그런데 이 식을 만들어야 돼. 양변에 먼저 마이너스 2를 곱해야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부등호의 방향이 일단은 바뀌어야 돼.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b가 되면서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얼마씩을 더했어? 그래, 1씩을 더했지? 그러면 1 마이너스 2a, 1 마이너스 2b. 그래서 역시 요것의 부등호 방향은 이게 됩니다. 자, 이거 아까 요거였죠? 그지? 2번. 그 다음 마지막으로 4번. 여기다 풀어볼게. 자, 4번 역시 A보다는 B가 더 큰데, 자, 얼마로 나누었니 이거? 그지? 마이너스 2로 나누었지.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요렇게 되고, 그죠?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죠. 그지? 이게 중요한 거라고. 오늘 배우는 거의 키포인트가 바로 음수로 나누거나 곱할 때야. 그지? 자, 그 다음 양변에 얼마를 더해줬어? 3을 더해줬어. 그러면 마이너스 2a분의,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3 크다. 마이너스 2분의 b 플러스 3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처음과는 다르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이걸 아셔야 돼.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3번이고 1번, 2번은 어렵지 않아. 근데 3번 음수를 곱하면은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중요합니다. 잘 정리하시고 문제 풀어봅시다.